아, 황진님, 우리 황진님 어디 계셔? 아, 술 많이 먹고 왔어요. 저 내일이면 진짜 군대 가요. <laughs> 황제님, 황제님. 황제님 잘 다녀오세요. 황제님 뭐야 이거? <laughs> 아, 이거 아니잖아. 아, 이거 아니잖아. 이거 아니잖아. <laughs> 황제님, 그곳에서 몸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. 제가 기다리겠습니다. 한니발님의 미래가 될 텐데. <laughs>
이병 한니발 아닙니다.
그럼 여기가 아니지, 바뀌냐? <laughs>
잘 못 들었습니다. 이병 한니발.
<laughs> 캠핑 왔냐?
아닙니다.
보이스카도 왔냐?
아닙니다.
왜 내가 너보다 나이 어려서 기분 나쁘냐?
아닙니다.
억울하면 군대 홀치고지 이 새끼야.
아닙니다.
그럼 여기가 아니지 바뀌냐고.
죄송합니다.
뭐가 죄송한데? 아, 재밌다. <laughs> 와, 정말 실제로 당하신 것 같아요. 엄청 자연스럽습니다. 메소드 연기죠. 제 생활 연기 아닙니다. 네, 저는 군대에서 이렇게 안 했습니다. <laughs> 아닙니다. 네가 아니냐? 어린이지? <laughs> 진짜 유치하다니까. 군대가 진짜 어떻게 알고 보면 진짜 유치해요. 생활 연기 아닙니다. 자, 얼마나 제가 아이들에게 얼마나 다정다감했는데요. 아, 했다고 안 했습니다. 당하신 것 같다고. <laughs>
아니, 아, 의문의 일패다.
했다고는 안 했거든요. 당한 것 같다고 했거든요. 당했다. 피눈물 나게 해줄 거야 내가.